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펄어비스 되겠고요. 자, 최근에 많은 상승을 했는데 오늘 1.25% 89,000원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한때 10만원 선을 뚫기도 했었는데 여기에서 아마 많은 매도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어쨌든 좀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자면, 자, 펄어비스 2021년 4월 16일 날 액면 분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액면 분할 이후에 어떤 식으로 주가가 흐르냐면요, 이렇게 빠져요. 빠지고 굉장히 오랜 시간 횡보 가는데 아니요, 굉장히 빠르게 극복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한 20%대 이상의 상승폭이 나오는데 중국판 판호 발급 소식에 주가가 갑자기 떡상을 해요. 야, 가자 하고 오르는데 증시가 안 좋아지면서 쭉 빠집니다. 증시가 안 좋아지고 이러면서 사실 증시가 안 좋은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증시가 안 좋다 보니까 많이 빠졌는데 최근에 다시 펄어비스에서 도깨비라는 게임 출시하고 티저 영상 이런 거 공개되면서 굉장히 많은 상승폭을 이끌어내고 있죠. 개인적으로 어제 좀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아유 저기 조금 이렇게 뭐랄까요, 정말 새로운 뭔가 느낌이더라고요. 이런 것도 이렇게 게임이 될 수 있나? 이거 동영상 아닌가? 굉장히 좀 아기자기하고 굉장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게 구현이 되려나? 그래픽 컴퓨터가 되게 좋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건 거의 게임 수준을 넘어서 메타버스 어떤 초기 형태가 아닌가 싶은데, 이 정도로까지 되게 기대가 쏠린다는 것은 앞으로 좀 뭐랄까요? 앞으로 좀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겠다, 더 기대감이 많이 실릴 수 있겠다라는 뜻으로 생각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펄어비스 자체를 아, 메타버스 관련주구나 라고 봐도 저는 무방하다고 보거든요. 지금 게임 화면 자체가, 야, 이건 거의 요즘 흡사 저기 3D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 우리 옛날에 봤잖아요. 좀 그런 수준이네요. 이거는 혹시 애기 키우시는 분들 있으면 애기랑 같이 게임을 즐길 수도 있는 뭔가 좋은 가족 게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엔씨소프트 악재로 인해서 또 반대 급부인 또 이렇게 펄어비스 쪽으로 수급 많이 쏠리면서 추가적인 상승폭이 좀 많이 나오고는 있는데 오늘 많이 좀 빠졌죠. 근데 하나 좀 우려스러운 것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그거를 좀 이야기하려면 종목별 투자자 표를 한번 보셔야 되는데, 일단 지금 외인 매도 물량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연기금이 버티고 있다는 건데, 연기금 매집 물량이 그래도 좀 남아 있거든요. 어제 물량 대비해서도 좀 남아 있고, 근데 어쨌든 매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야 이거 차익 실현 다 해버리자 하면 주가 그대로 빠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다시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왜? 아직까지 도깨비가 출시가 됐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대감은 또 오를 수 있고, 사전 예약 같은 거 만약에 이야기가 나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도깨비 되게 잘 될 것 같고, 펄어비스라는 그 게임 업체가 앞으로 이 게임을 공개함으로써 뭔가 새로운 어떤 가치를 갖는 기업으로 변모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어쨌든 펄어비스 앞으로 좀 추가적인 상승폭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도 충분히 게임 관련주들은 메타버스 관련해서도 충분히 호재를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뭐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좀 빠질 수 있겠다. 그 대신 빠지더라도 8만원 선을 지키면 언제든지 반등 가능합니다. 딱 8만원 선만 여기 지지 나오죠. 8만원 선 지켜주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더 많이 빠진다면 31선, 21선 위에까지만 버텨주는 75,000원 선이 마지막 보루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밑에까지 빠지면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빠질 일은 희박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만약에 빠진다면 85,000원 선까지 빠질 것 같고, 많게는 8만원 선이요. 그리고 다시금 상승해도 사실 이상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아마 개인과 외인과 손바꾸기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개인은 매도를 하고 외인들은 다시 사서 끌어올리면서 그 물량 받아내면서 주가 다시 띄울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지금 NC소프트 사태가 되게 심각해요. NC소프트 주가만 보시면 자, 지금 처참합니다. 이 그 게임이라는 것을 너무 사행성, 도박성으로 만들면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지금 빠진 게 코로나 수준에서 조금 회복한 단계까지 빠졌어요. 물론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 수는 있습니다만 저는 웬만하면 접근 금지하는 게 어떤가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20%, 25% 가까이 빠졌습니다. 웬만하면 접근 금지하시고, 앞으로 NC소프트 외에 여러 가지 종목들, 펄어비스 외에 여러 가지 종목들도 보겠지만 게임 회사라는 것도 사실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는 기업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늘 관련 자료들 찾아보시고, 그게 안 된다면 제가 매일매일 리뷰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해 보시고요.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거 밑에 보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보이시죠? 여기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8월 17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으로 댓글 리딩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변화시켜 드리겠다라는 이야기 보이시죠? 김용재 소장님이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 좀 해드리고 있는데, 여기 공지사항으로 보시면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 같은 거 알려주시고요. 자, 전날 미국 증시 상황 이렇게 또 요약해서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건물 1층에 주식 카페를 오픈했거든요. 아마 대한민국 최초일 겁니다. 꼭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가지고 커피 한 잔 드시러 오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 내려가다 보면 자, 장 시작 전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장 시작과 동시에 한국공항 그리고 태웅로직스 오늘 이렇게 JC케미칼 예수 세 종목이 추천이 나왔거든요. 자, 보시면 이렇게 1차 목표가 달성. 최근에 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가 달성을 하고 추가 상승 중입니다 라고 이야기 나오고 있고, 자, 다른 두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최근에 장이 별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탄력을 좀 받기 어렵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보시면 VIP 리딩 특징들도 나와 있거든요. 1년에 100만원. 굉장히 저렴하죠. 거의 하루에 커피 한 잔 가격 정도 되겠네요. 그와 동시에 또 한국공항도 1차 목표가 달성 이후 추가 상승 중이라는 댓글 달리고 있습니다. 예, 혼자서 이제 주식하기 힘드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내용 한번 체크해 보시면 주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증시 상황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야기 해주시고 계시고, 이런 내용들 관련해서 여기 또 여기 보시면 VIP 분들의 추천 종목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거 관련해서도 궁금하시면 한번 꼭 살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좀 꾸준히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도움될 만한 내용들 충분히 나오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홈페이지 여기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모바일 PC 버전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요.
여기 보시면 실시간 주식 테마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제작을 해놨거든요. 휴대폰 버전, 윈도우 버전 완전히 무료로 회원가입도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것들도 한번 다운받아 보셔가지고 원하시는 정보, 원하시는 종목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